안녕하세요.
아, 그래. 아주 그냥, 응? 성실하게 생겼네.
아, 감사합니다.
어? 열심히 할 것 같고.
네.
고민이 뭐 사람이 인간이 다 고민이 있지. 고민이 있고.
그럼.
야, 이 파리가 낀다. 너 오니까 무슨 약간 좀 파티 느낌 나나 보다.
안 되는데.
파리 끼는 거 보니까. 이름.
저 강민석입니다.
올해 나이가 30살.
30입니다. 예.
고민이.
무슨 고민 때문에 왔지?
아, 제가 올해 초에 이제 사기를 당했습니다. 네, 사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결혼을 했거든요.
뭐 왜?
결혼을 해서 이제 작년에 이제 임신해가지고 아기가 나오는데 돈을 뭐 많이 벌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 도중에 동네 고등학교 친구가 이제 같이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투자식으로 했는데 그게 다 사기였었어요.
사기였어?
예.
그래서 얼마 날렸어?
저 요거는 저 적어드리면 안 될까요, 또?
적어봐.
예.
큰 돈이네.
구나.
그럼 왜 저러는 얘기야?
아니, 내가 그냥 얘기 안 할 것 같아서 적어보라 그랬지. 어차피 난 얘기할 생각이었어.
이런 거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제일 의심해야 돼. 그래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제일 의심해야 돼. 그래서
친한 친구였어?
근데 고등학교 친구인데 뭐 그때는 좀 친했는데 연락이 좀 뜸하다가 갑자기 이제 저한테 와가지고
아니, 근데 못 잡았어?
제가 뭐 어떻게 노력은 해봤는데 전화는 이렇게 다 받거든요. 뭐 갚겠다고 얘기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아직 안 했습니다.
그 신고는 안 하고?
고등학교 그 야, 친구라는 놈이 뭐 어떤 거에 투자했는데
그러니까 아파트 신축 아파트 검사해주는 일, 하자 진단 검사해주는 일, 예. 그래갖고 제가 이제 좀 일이 잘 되니까 네가 부산을 좀 맡아서 해봐라 이렇게 해가지고 제 회사 잘 다니고 있었는데 예, 그만두고 예.
그 때려치고
원래 무슨 일 했어?
제 이제 그 수입 고기 영업,
아,
고기?
수입 고기, 예, 수입 고기 영업.
수입고기
연봉 얼마 받아? 그 정도?
제가 그만두기 전에 한 4천 정도 받았어요.
4천 정도.
야, 그냥 괜찮은데 이거를 더 큰 꿈 때문에 그냥
아유, 괜찮은 직장을.
예, 그렇죠. 이제 저는 이제 더 책임감을
아유
가족도 생겼고.
느끼고, 예.
그러니까 아유, 재수 씨도 걱정을 많이 하시겠네 이거.
그래서 뭐 떼인 돈 받아달라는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뭐 떼인 돈 받아달라는 거야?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우리가 가면 뭐 약간 겁을 먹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예, 예.
대신 갚아달라고 한다고 여기 가면.
뭐라 그러고 하고 바빠가지고 뭐 지방으로. 너 어디니 고향?
저 부산입니다.
부산이야?
부산 어디니?
저 다대포라고 아십니까?
다대포
다대포 알지?
예.
알지. 다 대포 아니야 거기가.
그럼.
전쟁 나면 제일 무서운 동네인데.
개그맨
아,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멘트야.
<laughs>
처음 들어보지 않니? 근데 이런 센스?
사람들이 그래서 이수근을 직접 만날 필요가 있어요.
다 대포.
왜냐면
제일 싼 동네가 이런 동이라고 있어, 이런 동.
TV로만 보면 <laughs> 완전 와, 저 사람은 어떻게 하는 말마다 저렇게 웃기고 진짜 천재가.
그러니까
얘 진짜 천재지. 웃긴데 얘라고 다 웃기진 않아. 이걸 나는 많은 사람들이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너 다대포 집에 가면서 혼자 웃는다 이제 봐라. <laughs> 여기도 집에서 혼자.
나는 까먹어.
막 까먹어.
<laughs> 나는 이 기억을. 자, 그래서 오늘 뭐 고민은 뭐야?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원래 대표님한테 제가 부탁을 해서 회사를 다시 들어갔습니다.
응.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이제 신입부터 하는데 월급보다 나가는 돈이 달에 더 많아가지고 이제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제 친한 거래처 사장님이 갈비탕으로 장사를
어.
그렇지.
하시는데 예, 사정 좀 말씀드리고 힘든데 한 번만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예.
기술을 좀.
이제 저희 어머니가 또 다대포에서 식당을 하셨는데 이제 그만두셨거든요.
음.
그래갖고 그냥 그 자리에 싸게 그냥 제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음.
그래서 갈비탕을
갈비탕집 한다고?
예, 예, 고기는 제가 잘 아니까
어차피 고기는 띄워오는 거는 뭐 다 있으니까 괜찮네.
그러면
근데 이게 뭐가 고민이야? 다 된 거 아니야 이제.
이제 근데 제가 이제 갈비탕집 이름을 제가 예.
아, 이름 작명. 야, 작명 비싼데. 갈비 좀 보내야 될 거다 이거.
<laughs>
본인이 생각하는 이름 있어?
그러니까 저도 이제 생각하다가 친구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이제 뭐 빠르게 나오는 갈비탕 해가지고 빠갈탕,
아, 그건 너무 애들 진짜.
그다음에
야, 매운탕집 같아 빠갈탕은.
야, 그런 거 또 얘기해봐.
원조 할매 갈비탕 해가지고 저 할머니 분장하고 갈비탕 하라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laughs> 그럼 전 제가 생각한 건 진짜 갈비탕.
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너 그러면 망해 바로.
야, 갈비탕이 이제 그 재고 많은 게 뭐 우가 이런 거 많거든요. 예, 뭐 소자 들어가가지고 소갈비탕 아닐 거 아니야, 그지?
예, 맞습니다. 예,
고기는 수입 아니면 한우?
예, 수입입니다.
Hello, hello.
진실. <laughs> Hello.
괜찮죠? Hello 갈비, Hello 갈비에서 Hello.
어차피 호주산 아니면 미국산. 미국산도 써?
예, 호주산이랑 미국산이랑 섞어가지고.
호주산, 미국산 섞으면 이름 나왔어. 나는 역발상으로 가고 싶어. 오히려 당당하게 아싸리 멜버른 갈비탕 해가지고. <laughs> 아니 <laughs> 멜버른 갈비탕.
멜버른 전통갈비.
아니 왜냐하면 갈비탕을 사실 사람들이 호주산, 미국산 쓰면서 그걸 꺼려요. 아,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걸 굉장히 꺼리거든. 근데 우린 다 알아 이미. 갈비탕은 다 호주산, 미국산 쓰는 거 알아.
네.
그러면 아예 대놓고 우리 거는 호주산으로 갈비탕 끓인다. 이게 오히려 더 신뢰를 줄 수 있다 이거지. 우리나라에 너밖에 없어. <laughs> 너무 황당할 거야. 근데 어쨌든 갈비탕집이 저기 있다라는 건 확실하게 각인이 될 거란 말이야.
아, 예.
그러고 나서 맛은 부산, 전통의 맛입니다. 뭐 하고 써놓으면 되는 거고.
네네.
멜버른 갈비탕 괜찮지 않니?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멜버른 이러면은 이럴 수도 있어. 아예 호주가 들어가면 알 텐데 멜버른 뭐
아.
시드니는 아셔.
그러니까 어른들이 많이 드시니까
아니,
오페라 하우스 갈비탕 <laughs> 이렇게 가야
갈비탕을.
그러면 멜버른이 어려우면
되잖아.
예.
시드니로 가자.
Hello 시드니?
Hello 시드니도 좋아. <laughs>
Hello 시드니.
Hello 시드니 괜찮고, 브리즈번 뭐 멜버른 아니면
우리 집은 멜버른 깍두기,
근데 깍두기가 국내산인데.
시드니. 그러면 코리아.
코리아 깍두기.
근데 요걸 <laughs>
코리아 안 하면 다대포 깍두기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렇게 어때?
예.
이름 마음에 드니?
아, 예, 저 괜찮습니다.
갈비탕 집이니까 주 갈비탕이지.
갈비탕인데. 예, 예. 예.
고기도 팔아?
찜도 팝니다. 갈비찜.
찜도 팔고.
예, 예.
그러면 갈비찜은 미국 고기 동네로 가자.
아.
왜냐면 그 소들 많은 데가 있어요.
아, 예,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오클라호마 뭐 아이오와 뭐 이런 데 있거든.
어?
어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오클라호마가 좀 오클라호마.
예, 좀.
그러면 됐어. 나왔어. 간판에 Hello 쓰고 시드니 갈비탕, 오클라호마
간판에 다 들어가.
갈비찜.
네.
그리고 다 유럽 사람처럼 분장해.
아.
재연 배우들 첫날 많이 오시라 그러고.
예. 예.
어때? 이름 마음에 드니?
아, 예, 저 괜찮습니다.
내가 볼 때 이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시드니 갈비탕.
그러면 갈비찜이 이제 매운 거, 안 매운 거 이렇게 간장이랑 매운 거 이렇게 예, 두 개 있는데.
아 그래? 아, 그것도 정해줘야 돼 우리가?
예.
시드니 스파이시 갈비찜.
정해 주실 수
오. 소이스 스파이시 갈비찜. 오클라호마 스파이시 갈비찜 해가지고. 예. Medium, large,
아.
괜찮은데? 오클라호마 스파이시 갈비찜.
spicy 갈비찜. 트럼프 40년 단골에. 트럼프 40년 단골에 전통 시드니 할머니 갈비탕. 오클라호마 스파이시 갈비찜 해가지고. 그래서 할머니 한번 섭외해가지고 hello 이렇게 해가지고 약 영상 하나 찍어.
내가 볼 때 괜찮은 것 같아.
네.
왜냐면 우리나라에 어느 그런 데가 있어? 혹시 시드니 갈비탕 한번 쳐봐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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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있을 수도 있어. 또 이상한 사람들 많아가지고. <laughs> 없지? 없어. 시드니 갈비탕 그러고 옆에 웃기게 한문으로 본자 써.
네.
원조. 옆에 원조. 원조.
이거 원조야 맞죠?
시드니 갈비탕.
시드니 쓰는 거, 저 시드니 쓴 거 원조라 그래.
원조 아니야? 시드니 갈비탕 네가 원조야.
프랜차이즈로 대박 나면 너 진짜
아, 제가
이수근 아이디어라고 써라.
아,
제가 그거 다 해줄게. Hello 트럼프 40년 단골의 전통 시드니 할머니 갈비탕, 오클라호마 스파이시 갈비찜, soy sauce <laughs> medium large.
원조.
프랜차이즈로 대박 나면 너 진짜 간판값만 5천만 원 들겠다. Hello 시드니 갈비탕.
너 우리 진짜 어렵게 또 새로 창업하고 하니까
그래, 화이팅.
예.
응원할게 진짜.
사진 일로 와. 여기서 사진 하나 찍어서 혹시 이 이름으로 하게 되면 우리 사진을 거기다 가게에다 걸어도 돼.
아, 예. 예.
그래. 그 대신 열심히 해야 돼.
알겠습니다.
사기당하지 말고.
예, 예.
우리 저기 친구분도 여력이 되면 조금씩이라도 좀 보탬이 될 수 있게 좀 갚아 나가세요. 아유, 이게 진짜. 이거 작품을 우리가 고민했던 걸 이렇게 하자.
쓸게요.
화이팅.
예.
오클라호마 스파이시 갈비찜 기대해볼게.
예.
괜찮네.
아, 진짜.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KTX비 아껴서 운동화 좋은 거니까 지금부터 천천히 걸어가.
이름을 애매하게 짓잖아? 그러면 이게 뭐 갈비탕집인지 뭔지 잘 몰라.
맞아. 형 오히려 이런 집들이 사장님이 솔직하다고 해서 젊은 친구들한테 소문나면은 아니 시드니 갈비탕인데 왜 원조야?
<laughs> 너무 웃기다, 원조.
그래. 아니 소가 호주 건데. <laughs> 소가 호주 건데 뭐라 그러냐고.
그럼 맛만 있으면 이 집 성공한다니까.
이게 왜냐면 소문나면 그 대신 자기가 좀 더 노력을 해야지.
가게 이름을 받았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이렇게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어주신 이름으로 이제 제가 가게를 열심히 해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